다음 수로 마가 이 자리 뜨겠다 이거예요. 그렇게 넘으면 일단은 포장을 쳐갖고 상대분 원앙마 두시는 분이네요. 야, 전적이 이 정도? 이 정도면 뭐 인공지능 의심을 안 해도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아이디를 많이 본 것 같아. 어디서 잘 두시는 분일 것 같아요. 자, 만화가고 연포하고 이제 이러면 11수까지는 뭐 그 형태 항상 나오는 형태 나올 거고, 11수부터 이제 갈림길이 생기겠죠. 여기서 이렇게 나왔다. 아, 그러면 일단은 보통은 차가 우진차가 나가고, 아, 좌진차가 나가는 수도 있었는데, 이러면 상위 변으로 가고 여기를 노리자고 하면은 이제 보통은 이제 살을 올리죠. 살을 올렸을 때 귀마 나가서 이제 뭐 돌고 이쪽으로 이렇게 닫아도 차가 이 자리로 못 들어오게, 들어와도 이제 마가 나갈 수 있게 이렇게 일단 두겠습니다. 예전에 박영완 사범님하고 둘 때도 이렇게 둔 적이 있는 것 같아요. 그러면 여기서 이 병들이 하나라도 올라오면은, 어? 이게 뭐야? 병들이 하나라도 올라오면 이 차가 반대로 못 넘기 때문에 일단 이건 안 되는 수태고, 이렇게 들어오면 양득 하자고 했을 때 보통은 이제 양득을 주기 싫으니까 이쪽으로 두겠죠? 변으로? 두 가지 선택이 일단 피하거나 지켜주거나 둘 중에 하나고, 뭐 깨끗하게 양득 주고 둔다 그렇게 할 수도 있어요. 아, 양득을 그냥 깨끗하게 준다 이거네. 잡고 여기서 어떤 수를 둘까? 아, 이거는 일단은 쫓아야겠죠? 이렇게 해서 멱을 막아놓고, 그러면 이렇게 넘을 수 있다. 장군 친다. 면으로 온다. 일단 변으로 가서 여기 뜨겠다고 얘기를 해보죠. 일단 궁은 부동이죠. 지금 포가 걸려있기 때문에. 다음 수로 마가 이 자리 뜨겠다 이거예요. 그렇게 넘으면 일단은 포장을 쳐갖고 지금 궁을 못 내리니까 살을 만질 거예요. 그렇죠? 그럼 그때 마가 이렇게 뜨면은 차하고 마하고 동시에 걸려 있으니까 장군을 치겠지? 그러면 궁을 내리면 삼선으로 붙어버리니까 살을 올려서 방어하는 수밖에 없고, 네, 이렇게 두고요. 잠깐만. 일단 뭐 이걸 장군을 치면 이 산길이거든요. 이제 멱이 막힌 걸 못 보신 거네. 장군 치면은 살을 올린다. 그러면 여기서는 이걸 잡고, 잠깐만요. 먹고, 일단 이걸 잡아야겠다. 잡고 이쪽도 장군이 있으니까. 근데 여기 눌리는 맛이 좀 고약하네. 아, 여기를 노리면은 제가 이걸 궁을 뒤로 뺐을 때, 아니면 포를 뒤로 뺐을 때 뒤로 넘기면서 장군 친다. 그러면 이쪽으로 틀었을 때 뭐가 있나? 일단은 딱 이렇게 수비가 되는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상이 노출돼 있으니까, 아, 넘기면 그냥 포로 잡아도 되는구나. 뭐 걱정이야? 근데 약간 말을 하나 잡았는데 이쪽에서 조금 시달리니까 불안하긴 하다. 그 다음에 마가 이쪽으로 빠져도 되겠네. 빠져서 달라 하고. 그럼 일단 뭐 궁 틀고, 궁 틀어도 될 것 같죠? 마가 있으니까. 말을 먼저 뚫려고 했는데 뒤로 넘기면서 장군이 나와서 일단 이렇게 뒀거든요. 그러면 이거는 뭐 이렇게 지켜주는 수밖에 없네. 수비를 하고, 이러면은 제가 이제 상을 잡았을 때 같이 잡는구나. 뭐 이 상을 뭐 살리는 방법이나 뭐 다른 방법을 강구를 한 다음에 둬야겠네요. 뭐 상 줘도 되잖아, 지금은. 많이 앞서고 있으니까. 아, 그러면 일단은 여기 와서 불안 요소 제거를 하고, 일단 뭐 상은 같이 바꾸는 건 기정사실. 아, 여기 올 거 그랬나? 여기서도 선택인데 이렇게 둘까요? 올려서 지킬까? 어차피 상이 못 나온다. 여기 못 오고 여기 못 오고. 아, 그냥 대를 하자. 아, 대 안 하면은 이쪽으로 그냥 떠버릴 거면 되고, 뭐 먹어도 포로 잡아도 되고, 뭐 졸로 잡아도 되고. 네, 여기서 또 선택이네요. 졸로 잡을까? 그래, 졸로 잡자. 포로 잡으면 이 포가 뒤로 넘어갈 빌미 약간 제공하나? 뭐 그럴 수도 있고 해서. 이래야지 이쪽 차가 여기 이 줄에 머물 수밖에 없게 하는 것 같아요. 쭉쭉 올라가면 되니까.
아, 그러면 일단은 사 닫고, 아, 상도 이 자리 뜨면 되겠다. 이따가 이 자리 뜨면 되네. 좀 선택인데 상 하나 주고 양상을 먹을지, 그냥 안 주고 이렇게 두면은 그게 제일 더 깔끔한 것 같아요. 아, 뭐 선택을 한 거네. 그럼 다시 너도 들어가시고요. 포도 지금 부동이고, 그러면 요렇게 떴을 때, 요렇게 떴을 때 요렇게 둔다. 그러면 일단은 이 병을 추궁을 하면 1번, 2번, 3번이네. 이렇게 두면 상으로 사 때리면 되고, 이렇게 두면 어떻게 둘라 그랬더라? 먹고, 먹을 때 먹고, 포가 걸려 있진 않고. 아, 일단은 차가 나가서 여기 붙자고 하거나 하면 되겠네요. 어차피 이 포는 부동이니까. 그리고 차가 두 칸 들어서서 장군 치자고 하면은 막을 수가 있을래나? 아, 이거는 상을 달라고 하면은 이것도 못 막을 텐데? 제가 봤을 땐 삼선와서 대를 신청하는 게 맞았던 것 같아요. 야, 아니면은 그냥 상이 여기 떠갖고 양포를 이렇게 넘기는 수도 있었는데, 좀 장기판을 좀 넓게 보고 여러 수를 좀 고려했어야 되는데 그게 안 됐다.
10초 남았습니다.
응? 아, 이걸 걸겠다? 그러면 이걸 잡죠. 상을 잡고 그 다음에 보강해도 늦지 않은 것 같아요.
10초 남았습니다.
어, 뭐야? 잡고 그 다음에 이렇게 뒀나? 이거 잡고 상에 또 걸려있고,
10초 남았습니다.
응? 이게 뭐 잘못된 거 아닌가요? 자, 어서오세요, 동원님. 자, 이렇게 맞고, 아, 이거는 이렇게 수비가 가능한데? 아, 잠깐만. 야, 이거 뭐 연장이라는 건가?
장군 치고, 뭐 여차하면은 그냥 뭐 죽여도 되는데 살을 이렇게 닫으면 되니까. 그러면 어디로 두실래요? 왼쪽 줄은 안 되고, 하나밖에 없죠?
10초 남았습니다.
장군 치고 포로 막는 수밖에 없는데, 어? 이러면 또 올라가고 또 장군 치면, 네, 수고하셨습니다. 여기서 보면은 일단 11수까지는 좀 기억해 두시고 여기까지. 근데 여기서 응수에 따라서 뭐 예전에는 귀마 2차가 나오면 귀마 쪽 차가 나가는 수도 많이 뒀었고요. 요즘에는 또 이제 진마차가 나가는 추세거든요. 했을 때 기포하는 수를 또 많이 두기도 하죠. 했을 때 귀마 일단 변으로 상이 나가면 무조건적으로 거의 이제 사가 올라옵니다. 이제 원앙 입장에서는 사 올리는 수 말고 또 다른 수를 발견해야 돼요. 이렇게 올라왔을 때 이렇게 두고 여기서 이제 수가 난 거죠. 양득을 여기서 이제 갈래길이죠. 여기서 이렇게 쫓았을 때 지키는 수 또는 혹은 뭐 이렇게 두는 수 있는데, 뭐 그 두 가지 경우에 따라서 내가 어떻게 둘지 좀 정해놓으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건 이제 양득하고 나서 이걸 올리니까 이제 계속 당한 거죠. 뜨고 오고 여기 이제 궁이 못 트니까 길을 이렇게 막아버리고 이렇게 와버리니까, 그리고 이수까지 하면서 마가 공짜로 죽었죠. 산길에 이제 걸려있는 걸 모르고. 잠깐만. 근데 여기서 더 좋은 수는 없었을까 지금 고민 중인데, 아, 여기서는 그냥 이렇게 잡았으면 됐네. 왜 이렇게 어렵게 생각했죠? 그러면 면잡으로 오나? 뭐 이렇게 두면 되고, 만약에 여기서 이거를 잡아버리면 이렇게 장군에 이게 죽으니까 왔을 때 이렇게 둘 수도 있겠네. 그러면 장군을 먼저 치고 내려간다. 요게 좀 애매하네요. 포가 삼선 와서 붙어주는 게 좀 실전이 더 낫던 것 같아. 그러고는 뭐 이제 모양 잡고 둔 거라 이제 모양이 워낙 유리해서 계속 수가 나는 상황이었던 것 같습니다. 뭐 이대고 이 정도까지만 보고 넘어가도 될 것 같습니다. 여기서 또 약간 무리수. 그래요. 일단 여기까지 볼게요.